소통하는 방식의 스마트한 변화. 재외 한인회를 위한 모바일 커뮤니티 디지털 광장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디지털 광장 서비스는 재외 한인들의 원활한 소통 및 정보의 실시간 공유를 위해 제공되는 모바일 앱 서비스입니다. 디지털 광장 서비스를 통해 한인 간의 상생과 협업 기틀을 마련하고 긴급 상황에도 신속하게 대처하여 재외 한인의 안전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광장 서비스 제공사인 주식회사 더봄에스는 서강대학교 교수 창업에 의해 설립된 스타트업 기업으로 사회적 가치 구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재외 한인회에 제공하는 디지털 광장 서비스를 통해 정보의 불균형을 해소하고 실시간으로 소통하는 모바일 시스템을 활용하여 한인사회를 위한 실질적인 협업과 소통의 도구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의 일반적인 보급과 함께 스마트폰을 통한 정보의 공유와 활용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시 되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실시간 정보에 대한 필요성이 증대되고 있는 시대에는 모바일 서비스를 활용한 한인회 전용 앱의 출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천십구 년 더봄에스는 일 차 글로벌 사업 설명회를 통해 미얀마 한인회, 로스앤젤레스 한인회, 뉴욕 한인회, 애틀랜타 및 시카고 지역의 관련 단체와 디지털 광장 구축을 위한 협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미얀마 한인회, 로스앤젤레스 한인회, 뉴욕 한인회의 모바일 서비스 구축을 추진키로 하였습니다. 재외 한인회를 위한 디지털 광장 구축 사업이 북미 대륙을 기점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를 토대로 이천이십 년 삼월 베타 테스트를 거쳐 로스앤젤레스 한인회와 뉴욕 한인회가 정식 론칭을 하였고, 미얀마와 라스베가스 한인회가 추가적으로 서비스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한인회 전용 앱 오픈 소식이 언론에 알려지면서 현재 많은 한인회의 문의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와이 한인회의 서비스 론칭을 준비 중에 있으며 세계적인 이슈로 인해 더 이상의 해외 설명회가 불가함에 따라 전세계 재외 한인회에 디지털 광장 모바일 서비스를 무상 구축하여 제공하기로 하였습니다. 현재 더봄에스는 미국 로스앤젤레스 및 뉴욕 한인회와 서강대학교가 함께 모바일 서비스를 런칭하여 사용 중에 있습니다. 세계적인 대유행병에 대한 한인사회의 걱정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관련 정보를 모바일로 실시간 전달하고 한인사회가 소통하며 상황을 이겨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는 로스앤젤레스와 뉴욕, 미얀마 한인회의 전용 앱이 등록되어 있으며 라스베가스와 하와이 한인회는 현재 앱 서비스 등록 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전 세계 더 많은 재외 한인회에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엘에이 한인회를 검색하세요. 현재 사용 중인 엘에이 한인회 앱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엘에이 한인회 앱을 통해서 디지털 광장 모바일 서비스를 보다 생생하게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재외 한인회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